안녕하세요. 스포츠 박선생입니다. 오늘도 수익을 위해 경기 분석 열심히 해왔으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K리그 수원FC, 광주FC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서로의 맞대결부터 확인해보면 최근 K리그에서의 맞대결 3경기에서 광주FC가 3승으로 수원FC에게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먼저 홈팀 수원FC는 4승 3무 7패로 리그 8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5경기 1승 4패로 굉장히 좋지 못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광주FC는 리그에서 현재 수원과 똑같이 4승 3무 7패로 리그 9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5경기 2무 3패로 수원FC와 마찬가지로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광주FC의 이슈 하나 짚고 넘어가자면 광주의 용병, 공격수 산드로가 무면허 운전을 자진 신고하면서 계약 해지 수순을 밟았다는 이슈가 있는데요. 이러한 이슈는 팀 내 분위기를 다운시키는 점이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수원FC는 3-4-3 형태의 포메이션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수원FC는 주장 윤빛가람, 핵심 수비수 신세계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무게감이 조금 빠지는 게 없잖아 있어 보입니다. 그래도 공격에선 라스가 아직 건재하며 지난 경기에서 골맛을 본 이승우가 있기 때문에 공격에 있어서는 나름 나쁘지 않은 상황이지만 수비가 무너질 때 우르르 무너지는 경우가 없잖아 있습니다. 이는 수원의 경기력이 굉장히 기복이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광주FC는 4-4-2 형태의 포메이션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 경기에서 광주의 정지훈, 이순민 등이 좋은 슈팅을 가져가면서 공격에 있어서 나쁘지 않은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인천의 몸에 날리는 수비에 막혔었습니다. 수원FC와의 경기에서도 이 두 선수를 눈여겨봐야 할 것입니다. 배당을 살펴보면 수원FC 3.41, 무 3.63, 광주FC가 2.16 정도 받았는데요. 수원의 윤빛가람 신세계 선수가 부상이면서 광주FC가 FA컵 8강전에서 승리를 가져가며 분위기 전환을 했고 맞대결에 있어서 광주FC가 수원FC에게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이러한 배당이 나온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수원FC와 광주FC 모두 최근 좋지 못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나마 광주FC가 흐름을 바꾸지 않았나 예상이 되고 최근 광주FC의 공격력이 시즌 초 엄청난 폭격을 가하는 그러한 팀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수원FC의 수비가 한번 무너질 때 우르르 무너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광주의 공격이 기대가 되며 수원FC 또한 공격력에 있어서는 라스와 이승우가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편. 서로 골을 주고받으며 엄청난 다득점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수원FC, 광주FC 경기 분석해드렸습니다. 스포츠의 100%는 없으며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더욱더 좋은 분석 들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에 댓글 확인해서 문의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답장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포츠 박선생입니다.